이미 낙엽은 떨어졌지만 너는 그대로 남아서 어깨를 두드리듯 내려앉은 눈에 이제야 이 계절을 실감하나 봐.
어제 옷장을 정리하려다 차마 손대지 못했어. 옷을 접어두듯 구겨놓은 네가 한꺼번에 다 쏟아질까봐.
난 아직은 이른 겨울이 시린 계절이 견딜 수가 없어서 한참을 숨차게 걷다가 또 추억을 헤매다 다시 너라는 계절에 멈춰서.
차갑게 부는 바람이 가끔 조금은 반가워.
감기라도 걸려 기침하듯 너를 뱉어내면 좀 편해질까봐.
난 아직은 이른 겨울이 시린 계절이 견딜 수가 없어서 한참을 숨차게 걷다가 또 추억을 헤매다 다시 너라는 계절에 멈춰서.
지울게 모두 다 남김없이 우리 추억들, 해맑게 웃던 너의 미소도
너의 향기조차도 모두 지우고 잊을게.
오빠 괜찮아?
오빠, 오빠.
소아, 우리 그냥 아, 게, 게, 게임하는 게임하는 거야. 게임. 어. 어.
싫어. 싫어.
아니야. 나랑 데리고 따라와.
싫어. 나랑 평생 같이 한다고 약속했잖아. 나 혼자 남겨두지 마.
그래. 그래, 우리 함께하자. 어. 소연아, 우리 같이 주먹 내자. 주먹.
미안해. 오빠 마음이 보였어.
사랑해 나는 이 말이 짧은 이 말이 가슴 가득 남아서 다만 널 지우지 못하고 또 버리지 못하는 아프고 아픈 눈물을 흘리자. 한참을 숨차게 걷다가 또 추억을 헤매다 다시 옷깃을 여미면 여전히.